야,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각자 한 분씩. 예, 예.
아, नमस्ते. 안녕하세요.
어, 나마스테.
나마스테.
한국살이 삼십 년 차. 인도 외국인 어, 럭키입니다.
아저씨, 아저씨.
아, 어.
네, 삼 일 대 삼 일로 해줘, 삼 일로.
초성 게임 되겠습니다.
아, 초성이면은 근데
초성 게임. 초성. 편백나무방으로 들어오시죠. 자, 그럼 초성 게임 바로 들어갑니다. 배갈팀이 계란을 먹었으니까 저쪽부터 한번 가겠습니다. 네.
일 번입니다, 일 번.
아, 위험한데.
몰라요. 이거 찝으면 바로 해야 돼요.
어.
준비됐죠? 갑니다, 바로. 첫 번째 초성. 시오츠. 갑니다. 갑니다.
서주.
그렇지.
사자,
심장.
성적.
상주,
송장. 식재.
상장,
사주.
수장.
소재.
시주.
하나, 둘,
생, 생,
둘, 셋.
작.
오케이, 틀렸다.
땡!
자, 검색어 찬스.
땡!
자, 검색어 찬스. 생작. 검색어 찬스.
야, 이게 웬일이야? 야, 이 바보야.
검색 갑니다.
야, 엄청 잘한다.
자, 핸드폰 생작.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니네 엄청 잘한다.
검색 갑니다.
생작
시작하면 되는.
어.
무슨 뜻인지까지 다 말해야 됩니다.
살아서 만든 작품을 생작.
오케이, 생작. 없어요, 없어요?
마지막 작품 유작.
뭐라고요?
생작.
나도 나 들어본 적 있어 이거 생작.
음, 생작.
어.
초록창 어학사전 기준으로 갑니다. 생작을 쳤더니 항생작용이 나옵니다.
네.
이로써
아. 그새 없어졌네. 그새 없어졌어.
땡 일 대 영.
야!
자, 다음 방으로 넘어갑니다. 자, 우리 배갈팀 메뉴 한 가지 획득합니다.
예!
자, 이거 이긴 팀이 하나 획득한 거예요.
어?
팔찌가 이제 늘어나나 봐.
아유, 아 이거 푸시무가 받아. 이거 메달 같은 거야.
셰프.
아.
음, 잘했어, 잘했어.
자, 자, 두 번째 방은 참숯방.
삼, 삼, 삼십방이네.
여기는 두 가지 메뉴 획득권이 달려 있습니다. 바로 출발합니다. 준비하시고 쏴주세요.
하나씩, 하나씩.
시간은 십 초 드립니다.
자, 두 개 완성돼. 아니, 천천히.
자, 세 개째 올라갑니다.
자, 떨어지면 끝이야.
자.
밤새.
어, 어.
아!
오.
아!
와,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진짜 이거 대박이네.
형 이름 바꿔.
My friend, soul, soul, soul.
럭키 하지 마 이제. 자, 일단 여기 걸린 음식은 세 가지입니다.
그래, 맞다니까.
이거 하나 이기면 우리가 다 cover up 한 거네.
아, 커버되는
에,
맞아, 맞아.
거예요.
이거 하나 이기면 커버.
끝나는 거예요.
제가 한번 들어가도 됩니까? 어차피 한 배를 탔기 때문에 어, 상관없어요?
아, 교체요? 아, 뭐 저희는
자, 진행할 게임은 스티로폼 붙이기입니다.
어?
됐네. 출전.
아, 왜냐면 준현이 형이 얼굴이 면적이 넓어.
됐다, 됐다. 이겼다.
땀 나 잘 안 나기는 하는데 면적이 얼굴 면적이 커야 되는데.
자, 입장하시죠.
갑시다, 갑시다.
조금 더 덥죠? 예. 자, 앉으시고 둘.
어.
삼십 초 있어, 삼십 초.
자, 선수 여기 둘.
내가 여기 앉을게.
이렇게 지금 센터에.
아, 뭐야 이거? 지금부터 땀 내는 거 괜찮습니까?
아, 출전이에요? 선수예요?
네.
출전 선수?
선생님, 땀이 너무 많이 나서 그러는데요.
예. 오케이, 좋아요.
빨리 시작하면 안 되겠어요?
좋습니다. 삼십 초가, 아, 삼십 초 아니면 지금, 지금 해도 돼요.
아니 진짜 이 사람은 진짜 이 팀 전체에서 일 등인 사람인데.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삼십 초.
청양고추,
자, 마음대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준비, 준비, 시작. 삼십 초 드립니다.
청양고추, 청양고추 고추 짬뽕, 매운 갈비찜.
좋아. 좋습니다. 자, 이제 이십 초 남았어요.
네, 다섯,
매운
자, 됐습니다.
여섯.
자, 얼굴에 붙여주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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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붙여주세요. 붙입니다. 자, 드신 후에 삼 초예요. 자, 갑니다.
같이 들어, 같이 들어, 같이 들어.
자, 자, 듭니다. 자, 듭니다. 드세요. 드세요. 일, 이, 삼, 주현 씨 받아요. 준현 씨 받고. 드세요. 일, 이, 삼, 준현 씨 받아요. 준현 씨 받고. 우리 K 럭키 팀이 드디어 승리했습니다. 아, 이거 같이 먹어야 되는데.
아, 뭐 드세요. 저희도 어차피 갖고 와야 돼요.
죄송합니다. 좀 먼저 스타트 하겠습니다.
네.
예.
아, 네. 맛있게 드세요.
아,
미역국 궁금한데 저 예고편 좀 들려주세요.
야, 이거 뭐 가마솥에다가 한가득 넣고 끓인 그런 미역국 같아.
깊어?
깊어.
진하구나.
진짜 진해.
야, 맛있다.
와, 진짜 진짜 진짜로.
항상.
진짜 진해.
어, 아니 맛있네.
진짜 이건 대량으로 끓인 거다, 그지?
근데 육개장도 마찬가지야. 되게 깊고 되게 진해 국물이. 와.
Suddenly, she passes right in front of me. Suddenly, feels like I'm gonna.
어, 이거 우리 거다, 우리 거.
아, 어, 너무 맛있겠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와, 진하다, 진해.
Come on, come on, come on. 와, 와, oh yeah.
룸파.
아, 그래도 같이 저기 했는데 같이 먹어야지.
네, 맛있게 드세요.
진짜 맛있게 드세요.
어, 맛있게 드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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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네. 와우.
몇, 몇, 몇 개 나갔죠?
와, 다?
네.
아니, 매운 거 잘 먹네. 육개장이 아예 안 매워?
안 매워요.
오.
와, 이거
와, 진짜.
매력. 아, 여기 제작진 매력 대박이다.
퍼가, 퍼가야, 퍼가 형.
이 동네가 좋네.
요즘에는 팥빙수 종류가 워낙 많이 나오니까 이 오리지널을 더 먹고 싶은 것 같아요. 오히려.
최고의 디저트.
떠가 떠가.
제일 신기한 건 뭔지 알아요? 어, 외국인들이 처음 한국 와서 팥을 빼달라고 해요.
뭐?
안 먹는 사람 많아요.
아, 근데 웃긴다. 들었어?
뭐?
외국 사람들 처음 오면은 팥빙수에 팥을 빼달라고 한대.
네?
일본하고 한국하고 중국하고 팥은 달달하게 먹잖아요. 근데 서양에서 폴란드나 유럽 쪽에 팥은 짜게 먹어요. 아하. 짠 요리로만 해요.
아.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디저트에 팥이 있으면 사람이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멘붕 와요.
약간 콩국수에 설탕파, 소금파 어, 그런 느낌인가 보다.
그쵸, 그쵸, 그쵸. 콩국수.
아, 그럴 수 있겠네.
아, 피씨방. It's time to game.
여기도 빠질 수 없지.
참숯방, 여기는 피씨방.
와, 야, 무슨 정육점이 있어. 와, 야, 무슨 정육점이 있어.
와, 야, 이게 뭐야? 야, 고기가 있다고?
야.
와, 여기 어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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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숙성 냉장고.
대박이다. 피씨방에서 고기 숙성하고 있어.
아, 이거 누구 아이디어야?
이거 먹을 수 있다고 여기서?
어, 구워주신대.
대박. 뭐 여기 뭐야?
그러면 고기 먹으면 게임 무료예요?
따로 따로. 어, K, 피씨방. 어?
아니,
안 돼. 공짜 너.
쏘리, 쏘리. 미안합니다. 외국인이에요.
삼십 년 살았잖아.
이제 저 친구들보다도 오래 살았어.
자, 바, 그, 일단, 일단 앉아서.
가자. 놀자, 놀자.
자, 이제 피씨로 마음껏 주문해서 음식 시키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오늘은 피씨방에서 자유시간으로 갖겠습니다. 그래서 마음껏 드시고 네, 마음껏 즐기세요.
제일 좋아.
와, 대박이다.
와, 잠깐만, 먹거리를 먹자.
와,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야, 이거 먹거리가 너무 많으니까 눈이 아파. 와.
요즘 친구들은 이런 거 조합 다 할 거 아니야.
흑돼지가 여기서 먹으면 진짜. 와. 어, 흑돼지 도시락도 있네.
와, 도시락 미치겠다. 우와.
아니, 제주식 멜젓까지 있어. 와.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애들이 피씨방을 오겠네, 이거.
야, 이거. 야, 준현이 형 고기 시키기 전에 빨리 시켜. 이거 고기 오래 걸려, 이거. 저 형 한 몇, 한 두 근 시키다, 두 근.
담아놨어, 나는.
오케이, come on.
어, 이거 할 줄 아는구나.
아, 진짜. 피씨방에 꼭 저런 애 있어.
어, drift tap.
어, 조용히 좀 합시다. 아저씨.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조용히 좀 합시다.
아, 죄송합니다.
아, 나 뭐 이거. 비밀번호를 몇 번을 <laughs> 입력하냐. 아, 무슨 비밀번호.
어, 됐다. 어, 맙소사. 오케이. 어허, 시작됐어. 좋았어. 어, 뭐야. 아, 나 강제당했네. 아, 뭐야.
야, 왜 그러냐, 창피하게.
아니, 이거 화상, 화상 키고 못하나? 그래도 얼굴이 우리가 공인 나름 얼굴 알려진 사람인데 이거 퇴장을 당했어? 오케이. 예, 여기입니다. 예. 야, 미쳤어. 아, 예, 예, 접니다. 야, 삼겹 뭐야, 이거? 되게 두툼하게 해주시는구나. 네. 와.
오! 접니다. 와. 아주 그냥 적절하게 나왔어.
오, 이야. 감사합니다.
야, 이거 제대로인데? 한번 내가 먹어볼게. 아니, 그냥 먹어볼까?
이야, 이거.
맛있어? 와, 형. 피씨방에서 막 얼레벌레 하지 않아. 진짜 맛있어.
음. 와.
이것만 하는 동안 지금 이십 분이 났어.
와.
음.
야, 피씨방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마, 이렇게 맛있다고?
피씨방에서 의뢰 하는 그런 고기인 줄 알았는데 이거 진짜 진짜 좋은 고기야. 응?
와. 말도 안 돼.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형. 피씨방 조합은 불변의 조합은 삼겹살과 비빔면입니다. 이거는 뭐 바이블이지 거의. 너무 맛있어. 푸시무 이거 하나 먹어볼래? 멜젓에 찍었어. 와우. 엄청 부드럽지?
와우. 와, 미쳤다.
이거 피씨방에서 파는 거 아니야. 완전 업소용이야, 업소용.
우와.
야, 야 너무 맛있어. 돌아갈 때가 아니야. 너무 맛있다니까.
아, yes, yes. Go.
여기요.
야, 엄청 빠르네.
잠깐만, 내가 어디에 방을 만들었지?
와, 어이가 없다.
Boy. Wow, going down, boy. Okay, okay, okay.
아, 나 이거 벌써 다 먹었는데 이거. 아, 이거, 야, 이게 맛있으면 되나 이게?
아, 밥이 엄청 나온다. 우와.
야, 너 세트 시켰어? 저요? 이야. 와, 대박이다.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어, 푸시엠을 제대로 시켰네.
저 말입니까? 와, 이게 뭐야?
이게 원래 이렇게 옆에 추가까지 나와요?
네.
우와.
와우.
아, 음식 나왔네. 아, 게임해야 되는데.
와우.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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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우. 감사합니다. 어, 피씨방은 짭지. 어. 어. 와. 어, 그 향. 어. 음. 어. 어.
야, 요게 요 조합 좋겠던데 이거. 불닭게티랑 삼겹살이랑 이 파무침.
드립트.
야, 준다. 야, 진짜 불닭게티 이거 좋네. 불닭게티.
편하게 드세요.
와.
어, 진짜? 이 정도까지? 기가 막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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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맛있어.
자기 나온 거 보고 있어?
그렇지, 이거 지금 이거. 그렇지, 그렇지.
아, 그리고 어떻게?
뭔데? 어디? 나 어디서 나?
형 뚱봉 저기 있잖아.
나 이게 나야?
어, 아니네.
뭐야? 야, 뭘 눌러, 뭘 누르면 아이템이 써지는 거야?
죽어라.
어?
죽어라.
야, 임마! 뭘 누르면 아이템을 쓸 수 있냐고!
아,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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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아, 진짜. 나 어딨어?
와, 와, 누?
야, 아예 죽는 것도 있어. 대답하라고, 임마.
뭐가, 뭐가, 뭐가.
안 해, 안 해. 아유, 씨.
따이.